늘 추석은 우리 마음을 설레게 하고 또 송편을 먹는 기대부터 가족을 만나는 기쁨이 우리 마음속에 그득 차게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명절이 되면은 더 외로운 분들도 많이 있다는 것도 늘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홀로 계신 분들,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혼자 명절을 보내는 분들은 얼마나 쓸쓸할까. 그리고 우리 주위의 이웃들을 생각하면서 이웃과도 나눌 수 있는 그런 명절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미국 댈러스의 한 침례교회에 젊은 목사님이 새로 부임을 했습니다. 서른다섯 살에 크리스벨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셨는데 이분은 취미가 사냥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쉬는 날 사냥하러 가셨어요. 그래서 노루를 확인하고 정조준을 해서 총을 발사했는데 노루가 쓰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기분 좋게 달려가 봤더니 그게 노루가 아니었어요. 이 노란 옷을 입고 지나가는 행인을 쏘아버린 거예요. 근데 이미 명중이 돼서 숨이 끊어졌어요. 목사님은 몹시 낭망했습니다. 교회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아니, 사람을 죽인 살인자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를 할 수 있느냐? 저런 분이 어떻게 우리를 목회할 수 있느냐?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도 용납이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목사님은 어쩔 수 없이 교회에 사표를 내게 됩니다. 중직자들이 모여서 목사님의 사표 수리에 대해서 회의를 하게 됐는데 그 중에 한 중직자가 일어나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을 죽인 이 젊은 목사님을 어느 교회가 받아주겠습니까? 이 목사님은 어디 가서도 목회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번 목사님을 용서하고 목사님을 받아준다면 목사님이 평생 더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목사님을 한번 용서해 주십시다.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근데 그 제안에 교우들의 마음이 열렸어요. 그리고 그 목사님의 잘못을 다 용서하고 그 교회에서 계속 목회하도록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은 그때부터 목회 철학이 용서였어요. 용서. 하나님이 우리를 죄악 가운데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설교를 할 때마다 목사님은 눈물로 설교했습니다. 또 교우들로부터 용서받은 그 사랑 때문에 목사님은 정말 충성스럽게 교회를 섬기셨습니다. 교회가 놀랍게 부흥되고 댈러스에서 가장 큰 침례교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은 미국 침례교 총회장을 지내시고 세계 침례교 연맹의 총재를 지내셨습니다. 그리고 쉰한 권이라는 아주 많은 저술을 남기셨습니다.
누가 그 목사님의 인생을 바꿨습니까? 용서와 사랑이 넘치던 그 교회 교인들이 목사님의 삶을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그 목사님을 용서하지 않았더라면 그 목사님은 거기서 설교자로서의, 목회자로서의 인생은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인들이 잘못을, 허물을 덮고 용서했기 때문에 그 목사님은 존경받는 목사님으로, 정말 침례교를 위해서 큰 일을 감당하는 목사님으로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용서란 이처럼 위대한 것입니다. 우린 지난주에도 빌레몬서 일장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네시모란 종은 자기 주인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도망친 노예였습니다. 그 당시 로마 법에 의하면 도망친 노예는 얼마든지 언제든지 죽일 수 법에 저촉되지 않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오네시모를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를 용서하고 그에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를 향해서 내가 감옥에서 친히 낳은 아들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나의 영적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나와 빌레몬에게 전에는 무익한 인생이었지만 지금은 매우 유익한 자가 되었다. 지금은 한시도 그와 떨어져서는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는 마치 나의 심복 같은 사람이요, 내 심장, 내 생명, 내 분신 같은 존재가 되었다고 그는 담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멀리 있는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내가 오네시모를 당신에게 보내니까 이 오네시모를 과거에 죄짓고 도망친 종으로 받지 말고 나의 형제로 받아달라고, 그리고 나를 대하듯이 그를 나의 동역자로 그를 영접해달라고 바울은 그렇게 사랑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오네시모는 바울의 용서를 경험하고 빌레몬의 용서를 경험하고 그의 인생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새로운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안디옥 교회 감독인 이그나티오스는 그가 보낸 일곱 개의 편지가 지금도 원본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에베소 교회 감독의 이름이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 에베소 교회를 목회했고 설교했던 감독이 바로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으로부터 용서를 받음으로 그런 위대한 설교자가 되었고 위대한 교회 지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용서는 우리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오네시모를 향한 바울의 간절한 호소는 얼마나 귀한 사랑의 고백인 줄 모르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성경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고백합니다. 빌레몬에게 사실 나는 이 오네시모를 영원히 내 곁에 머무르게 하고 싶지만은 그리고 너를 대신해서 나를 이렇게 잘 보살피고 있지만은 나는 너의 승낙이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원하노라. 이제 이 오네시모를 너에게 보내니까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기를 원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빌레몬은 바울의 제자입니다. 바울이 내가 이미 오네시모를 용서했고 오네시모는 나의 신복 같은 사람인데 이 사람을 받아달라고 말한다면 빌레몬 입장에서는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을 재주가 없어요. 억지로 떠밀려서도 그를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용서하는 선한 일이 억지로 되지 않고 자발적으로 되기를 바울은 원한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성경 시절에 소개되는 가장 선한 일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용서입니다. 빌레몬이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일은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가장 선한 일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 누군가를 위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한 일은 용서하는 것이다. 용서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오네시모를 빌레몬이 이제 용서할 텐데 그 선한 일이 억지로 떠밀려 되지 아니하고 자발적으로 용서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는데 주위에서 막 용서해라, 용서해라, 화해하라 해서 하면은 하기는 하지만은 떠밀려서 내 마음속에 진정한 화해가 될 수 없어요. 초등학교 아이들이 둘이 싸웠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불러다가 교무실에서 둘이 화해해라, 서로 사과하라, 서로 용서해라. 손은 내밀어 악수는 했지만 속에는 너 이놈 두고 보자. 그런 마음이 안 들겠습니까? 용서라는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인 마음으로 해야지, 떠밀려서 압력에 밀려서 하면은 그건 진정한 용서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가 억지로 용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너가 자발적으로 자의적으로 오네시모를 용서하기를 원한다고 오늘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 용서라는 선한 일은 억지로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자발적으로 용서하기도 쉽지 않지만, 여러분 빌레몬 입장에서 보면은 어디 용서가 쉬울까요? 오네시모는 죄인입니다. 죄인이 아직 자기 앞에 와서 죄를 토설하지도 않았고 찾아와서 백배 사죄하지도 않았는데 먼저 용서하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이게 어디 쉬운 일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렇잖아요. 누가 와서 나한테 무릎 꿇고 애걸복걸 용서를 빌면 내가 한번 생각해 보지 뭐. 그때 내가 용서해 주지 뭐. 근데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런 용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네시모가 너에게 가서 용서해달라고 고백하고 애걸복걸하기 전에 너는 먼저 그를 용서하라고 바울은 그렇게 빌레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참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죄를 짓고 도망간 노예 오네시모, 빌레몬의 마음속에 고통을 주었던 오네시모가 지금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눈물로 죄를 용서해달라고 애걸복걸하는 것도 아닌데 그를 먼저 용서하라는 바울의 권면은 참으로 순종하기 어려운 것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빌레몬의 마음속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빌레몬이 바울의 편지를 받고 자신을 찾아온 오네시모를 기쁨으로 맞이하고 그를 용서하고 그를 형제로 맞고 그를 동역자로 대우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빌레몬의 마음속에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빌레몬아, 너는 나와 어떤 관계였느냐? 예, 저도 과거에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습니다. 나의 진정한 주인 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나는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래, 맞아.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도 바로 주인과 노예의 관계가 아니냐. 범죄한 노예인 오네시모를 빌레몬 주인인 너가 용서해 줄 때 그가 용서를 받듯이 너는 내 앞에 죄인이었고 노예와 같은 존재였다. 그러나 나는 아무 조건을 따지지 않고 내 아들 그리스도를 너를 위해 희생시키고 십자가에 못 박아 피 흘리게 함으로 너의 죄를 용서하게 하였다. 그러니 너도 이제는 오네시모를 용서해야 되지 않겠냐. 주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빌레몬의 마음속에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이 용서받기 전에 자신의 죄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이었는가를, 나는 세상에서 용서받지 못할 참혹한 죄인이었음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빌레몬의 마음에 감동이 옵니다. 결국 빌레몬은 주님의 사랑으로 오네시모를 용서한 줄로 믿습니다. 참 아름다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란 위대한 것이고 용서란 아름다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빌레몬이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깨닫고 아무런 조건 없이 자신이 용서받은 것처럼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기를 원하셨어요. 그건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도 마찬가지. 아무개 집사야, 아무개 성도야, 내가 너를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한 것처럼 너가 나에게 나와서 애걸복걸 하기 전에, 너의 죄를 참회하기 전에 내가 이미 너의 죄를 다 알고 너의 죄를 오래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의 죄를 이미 용서한 것처럼 너도 너의 형제를 용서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니, 우리를 위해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면서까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형제를 무조건 용서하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당당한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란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내게 찾아오기 전에 내가 먼저 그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을 나갔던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왔을 때 거지꼴이 되어서 모든 재산 다 탕진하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내가 이제 너의 죄를 용서한다고 말했습니까? 아니에요. 나는 이미 너가 집을 떠나는 순간부터 이미 너의 죄를 다 용서했단다. 이미 용서하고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리고 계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인이 사과할 때 그때 생각해서 용서를 받을까 말까 하는 것은 세상적인 기준이지 하나님 나라의 용서는 그것이 아닙니다. 죄인이 내 앞에 와서 모든 죄를 고백하기 전에 이미 그 죄를 다 탕감해주고 용서해주는 것이 진정한 기독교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용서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나도 죄인이구나, 나도 용서받은 죄인이라면 나도 누군가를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해 줄 수 있겠구나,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을 용서해 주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의인으로 생각합니다. 자신을 마치 하나님처럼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 용서는 내 힘으로 안 돼요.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용서한다고 하지만 내 힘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내 마음을 감동시킬 때 우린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용서가 안 돼요. 왜? 나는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내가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힘으로 용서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은 오늘도 성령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용서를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누군가를 용납하도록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빌레몬이 바울이 직접 쓴 보낸 이 빌레몬서를 받고 오네시모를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종이 아니라 형제로 맞이하고 그를 노예가 아니라 동역자로 그를 영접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 빌레몬서 일 장을 읽고 그런 질문할 수 있어요. 목사님, 아니, 바울이 아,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고 말은 했지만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했다는 말은 성경 빌레몬서 일 장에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았더라면 오늘 이 빌레몬서가 성경 육십육 권 정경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육십육 권 정, 이 정경 외에 외경이 수도 없이 많다는 거 아시죠? 그 외경이 왜 정경이 안 됐느냐? 거기는 뭔가 한 가지씩 부족한 게 있어요. 아직 증명되지 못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우리는 외경이라. 거기도 기막힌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우리는 그걸 정경, 성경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빌레몬서가 정경이 되기까지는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를 조건 없이 받아들인 것이 그대로 모든 사람에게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빌레몬서는 정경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또 오네시모가 변화되어서 이제 에베소 교회 감독이 된 사실만 보더라도 우리는 그것이 분명히 용서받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했을 때 어떤 축복을 경험했을까요? 오네시모에 가졌던 모든 섭섭함이 눈 녹듯이 다 씻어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를 소유하게 됐습니다. 이제 빌레몬은 자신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다시금 마음에 되새기면서 이제 그의 삶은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 속에 그의 믿음의 뿌리를 내렸고 그의 신앙은 성숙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주인의 돈을 훔쳐 도망갔던 노예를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한 이 빌레몬의 행동을 보고 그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큰 은혜를 받고 빌레몬을 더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만 아니에요. 이제 빌레몬은 종이 아닌 동역자로서 오네시모를 맞이하게 되었을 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큰 기쁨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용서는 축복입니다. 오네시모의 인생도 변화시켰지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들인 빌레몬의 삶에도 놀라운 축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들 주무시면 깨우면서 이렇게 한번 말씀하세요. 용서는 축복입니다. 시작. 용서는 축복입니다. 용서는 위대한 사건이고 용서는 또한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코스타에서 말씀을 듣던 한 자매가, 대학생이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께서 어젯밤에 용서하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 말씀을 붙들고 은혜를 받고 그리고 새벽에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이런 음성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너는 너의 아버지를 용서하고 너의 아버지를 직접 찾아가서 사랑한다고 고백하거라 라고 하나님이 제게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목사님, 저는 아버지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피덩이처럼 어릴 때 아버지는 바람이 나가죠 외도를 피워서 결국 저를 버리고 제 어머니를 버리고 집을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한 번도 돌보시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그 아버지를 용서할 수도 없고 그 아버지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매님에게 아버지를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자매님을 힘들게 하거나 괴롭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매님의 삶에 행복을 드리려는 것입니다. 만약 자매님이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한다면 자매님은 결코 온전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버지를 볼 때 남자들은 다 도둑놈이야. 언제 바람 피울 줄 몰라. 남자는 절대 믿으면 안 돼. 이런 의심하는 마음으로 남편을 바라본다면 당신의 가정생활은 늘 불안할 것이고 결국 당신의 가정은 언젠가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용서하고 사랑할 때 당신이 맞이하는 배우자인 남편을 당신은 진심으로 믿고 신뢰하고 사랑해야 온전한 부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매에게 아버지를 용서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그 자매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해를 하고 떠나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을 때 그것은 내 앞길을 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내 앞길을 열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용서는 그렇게 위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율법에 누가 잘못하면 일곱 번까지 용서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어느 날 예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내 형제가 잘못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될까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라. 사백구십 번까지라도. 그 얘기는 뭐예요? 무한대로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용서는 그토록 귀한 것입니다. 왜? 용서는 우리 앞길을 여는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웰링턴 제독이라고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넬슨 제독은 우리나라의 이순신 장군에 버금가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웰링턴 제독은 프랑스의 유명한 나폴레옹을 무찔러서 나폴레옹이 섬에 유배 가도록 만든 장군이 바로 영국의 웰링턴 장군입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웰링턴 장군 휘하에 한 골칫덩어리 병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전진하라는 명령도 듣지 않고 그리고 툭하면 탈영을 합니다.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를 잡아다 놓고 웰링턴 장군이 재판을 합니다. 나는 너가 잘못할 때마다 너에게 징계도 내리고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반성문도 쓰게 하고 노동을 시키기도 하고 매를 때리기도 했다. 너는 구제불능이다. 너는 조금도 변화되지 않는다. 이제 나는 너에게 죽음을 사형할 수밖에 없다. 사형을 선고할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옆에 있던 지혜로운 부관이 웰링턴 장군에게 한마디 합니다. 장군이시여, 장군께서는 이 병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시도했다고 했지만 제가 보기엔 아직 한 가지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게 뭔데? 장군께서는 이 병사를 용서해 보신 적이 없습니다. 그때 웰링턴 제독이 깨달았어요. 맞아, 나는 이 병사를 용서해 본 적은 없지. 이 부관의 말을 듣고 나는 이번에 자네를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 용서하네 라고 돌려보냈습니다. 놀랍게 용서받은 그 병사는 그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런 탈영도 하지 않을 뿐더러 가장 충성스러운 용기 있는 용사가 되었고 병사가 되었고 그런 웰링턴 제독의 가장 충성스러운 부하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용서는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오네시모의 인생을 변화시켰듯이, 오늘 한 병사의 인생을 바꿔놓았듯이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의 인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용서는 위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약 우리를 용서하지 않았더라면 어찌 우리 인생이 오늘 달라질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멸망당할 인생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성가대 사역을 하고 안내 사역을 하고 주방에서 봉사하고 주차 안내를 하고 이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된 것이 아닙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그의 생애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용서는 가장 선한 일입니다. 옆에 분에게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용서는 가장 선한 일입니다. 시작. 용서는 가장 선한 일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한 일은 바로 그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그를 용서할 때 그것은 위대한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단 조건이 있습니다. 용서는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것을 확신할 수 있는 사람만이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조건 없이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한 것처럼 여러분의 이웃과 가족과 형제들을 조건 없이 용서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 이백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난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삼 절 나 항상 주님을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면서도 용서하며 사랑하여 살지 못했던 저희들의 잘못을 고백하오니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가장 위대하고 선한 일에 동참하여 우리 죄를 조건 없이 용서하신 주님의 마음으로 형제와 이웃을 용서하고 용납하며 살겠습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